청디 오셀 조현아입니다. 저는 참 부족한 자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저에게 주어진 일부를 떼어 주님께 드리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 물질을 가지고 그 시간을 가지고 그 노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있기에 더 시급해 보이고 더 중요해 보이는 세상 일들이 있기에 저는 제 마음속에 주님을 외면했습니다. 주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머리로는 알겠으나 주님이 저를 사랑하고 계시는지에 관한 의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 생각대로 해주시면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생각했고 제 생각에 맞지 않으면 무서우신 하나님이라고 여겼습니다. 공동체 가족들과 공동체 목사님이 두날개 여름 필리핀 아웃리치에 같이 가자고 했지만 저는 방학에 제 계획이 있었습니다. 합격할 거라곤 기대하지 않고 있었던 에스케이에서 주관한 실무교육 대외 활동도 극적으로 합격한 상태라 여름방학 때 시간을 빼지 못할 거로 생각했습니다. 제 뜻을 따라 아웃리치에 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주님은 강력하게 제게 아웃리치를 가야만 하는 이유를 하나씩 보여주셨습니다. 우연히 학과 실험 수업에서 만나게 되어 친하, 친해진 친구와 이야기하면서 그 친구가 여름방학 때 북방으로 선교사님들을 도우러 떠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아웃리치 참가에 고민하고 있다고 하니 제게 다녀오라고 지금 제가 고민하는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시간일 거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마치 그 말이 주님의 음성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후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로 인해 아웃리치를 향한 제 마음을 바로잡으신 주님은 제가 다른 것을 내려놓고 아웃리치에 가기로 결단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는 말씀처럼 저보다 생각이 높으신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에 합해야지만 알아듣는 저의 수준을 아시고 그 수준에 맞춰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웃리치 가기 며칠 전에 연락을 자주 하지 못했던 친척분이 아웃리치 잘 다녀오라고 물질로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팔월 말 교내 장학금을 받는 것에 확정되었습니다.
또 아웃리치에 다녀온 직후에는 준비하고 싶은 일이 있어 돈을 모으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찾아야 하나 고민하던 찰나 주님은 갑자기 삼 년 전에 과외를 하던 학부모님을 통해서 다른 아이를 가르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서로 바빠 연락이 끊어진 지 오래된 분이었는데 먼저 저에게 물어봐 주셔서 놀라웠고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잃어버렸던 소중한 물건이 있었는데 우연일 수가 없는 사건들이 연달아 일어나게 하심으로 다시 제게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연합선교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며 받은 은혜들로 인해 제가 내려놓고 간 모든 것들이 생각조차 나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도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저를 사랑하셔서 일방적으로 저와 맺으신 예수님 보혈의 언약으로 인해 항상 너는 나의 것이다 하고 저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주님 한 분만을 섬기시기를 원하셨지만 저는 너무나도 다른 신이 많았습니다. 물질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은 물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것, 세상이 좋다고 하는 여러 가지 다른 우상들을 섬기면서 하나님도 같이 겸해서 섬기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주님은 그런 모습인 저를 기다려 주시다가 저의 수준에 맞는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의 눈높이에 맞는 응답을 받았을 때야 저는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중에 일부를 어렴풋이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다가 바로 돌아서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 잊어버리고 혼자 다른 박질하는 어리석고 어리석은 저와 어떻게 주님께서 동행하시는지, 주님을 닮은 구석이라곤 눈곱만큼도 찾을 수 없는 육의 존재를 어떻게 주님께서 사랑하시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 확실히 깨달은 것 하나는 주님의 사랑조차 의심하고 있는 저를 주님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해하게끔 꼭 맞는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걱정하던 것은 왜 걱정을 했는지 모를 만큼 해결이 되었고 새로 들어간 학교 연구실에서도 생각지도 못한 만남의 축복까지 더해진 요즘 저는 주님의 살아계심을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받은 은혜를 간직하기가 어렵고 아직 믿음이 너무 얕아서 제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일상에서 주님의 사랑을 더 묵상하고 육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늘 새로운 문제들과 마주하고 고난이 올 테지만 제가 느껴지지 않을 때도 알지 못하는 주님의 무한한 사랑에 둘러싸여 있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렇게 변화될 수 있도록 항상 앞장서서 달려가시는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닿을 수 없을 만큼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